보시면 롤이랑 초밥 진짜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이제 앞에 보시면은 직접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고 계셔가지고 엄청 신선하게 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요. 이쪽 보시면은 어, 초밥 말고도 바로 해산물을 먹을 수 있게. 그리고 이제 분식류, 떡볶이도 있고 오뎅도 있고, 보시면은 우동, 우동도 있고 된장국, 냉모밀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부터는 요리가 또 있거든요. 깐쇼새우부터 꿔바로우, 오리 훈제, 상당히 고급져 보이는데 앙크루트라고 빵 열면 안에 스프가 들어있는 육천구백 원. 생맥주 무한이라면서. 각종 채소랑 모모 샐러드까지 없는 게 없어요 진짜. 식혜부터 탄산, 와, 눈꽃빙수도 있어. 대박. 그래서 주스도 종류별로 있고 매실, 복숭아, 망고, 석류, 슬러시까지, 아이스크림도 있어. 이 디저트가 완전히 뭐 종류별로 와플을 저기서 직접 구워주시나 봐요. 와플, 이거 뭐죠? 초코퐁듀, 초코퐁듀랑 시리얼도 있고. 일단 여기는 초밥이 엄청 유명하죠. 고메스퀘어 충주에서. 네. 제가 마음껏 담아와 봤는데 이게 아마 그 뷔페 매력이 아닐까. 그 겨울이면 이거 오뎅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진짜. 음. 삼 학년 오뎅 맛 똑같습니다. 와. 오뎅집 가면 하나 가격도 잘 만만치 않아가지고 먹을 때 할 때 눈치 보이는데 여기는 그냥 마음껏 먹어도 되니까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어. 음, 문어도 짬뽕을 좀 만들어 먹을 수가 있어요. 술 안 먹었는데도 해당돼요. 김말이 양념 좋아가지고. 초밥, 요리, 일식, 짬뽕, 꿔바로우 고추잡채, 중식, 그리고 피자도 있고 스파게티도 있고 양식, 한식까지. 지금 없는 게 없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디저트까지. 디저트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걸로만 좀 담아봤는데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. 와. 음. 바삭바삭해요. 와플이 너무 맛있어요. 그 아이스크림까지. 와.
진짜 디저트까지 확실하게 뭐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. 가족끼리 외식하기에도 정말 좋고, 단체로 이제 자리 진짜 넓거든요. 단체로 와서 드시기도 진짜 좋고, 연말이니까 연말 회식 같은 거 하면 사실 누구는 한식 좋아하고 누구는 중식 좋아하고 누구는 양식 좋아하고 하는데 여기는 뭐 다 있다 보니까 누구나 와도 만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말 회식도 좋고 가족 모임도 좋고 데이트도 좋고, 저처럼 이렇게 가족끼리 외식도 와도 정말 좋고, 다른 장소가 진짜 필요 없습니다. 여기 한 군데면 다 끝나는 고메스퀘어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